여성의 질건조증, 이제 사탄이에요, 사탄. 사탄에 대해서는 뭘 중심적으로 말씀드릴 거냐면요. 테스토스테론. 여성하면 에스트로겐, 남성하면 테스토스테론. 이 두 분은 서로 견제와 균형, 싸우기도 하고 서로 도와주기도 하는 관계예요. 그런데 그 논문에 의하면 축구 경기랑 야구 경기가 있었던 날, 전 세계를 들썩거리는 야구 경기, 축구 경기가 있었던 날에는 훨씬 임신율이 높다. 또한 승자, 이긴 팀에서 임신율이 높다라는 논문이 있어요. 왜냐하면 제가 뭘 먹고 싶은 욕구가 있어야지 입에서 침이 나오잖아요. 뇌에서 분비를 촉진하는 거니까. 그런데 테스토스테론은 욕구를 만들어주고 산에 올라가는 것들을 만들어주고 정상에 있는 느낌을 만들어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질건조증은 테스토스테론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나는 축구 야구 경기를 같이 보러 가는 게 1번이에요. 네, 그러면 훨씬 더 질건조증의 개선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제가 노가다를 하거든요. 노가다들이 왜 시멘트를 깰 때 콘크리트가 드드드드드드드드드 하잖아요. 그분들의 몸을 보면요, 알통이 막 있어요. 봐 있어요. 그러니까 이두박근, 삼두박근이 불뚝불뚝해요. 그런데 뭐 계속 논문이나 읽고 이러신 분들 팔을 보면 이두박근, 삼두박근 하나도 없거든요. 그렇게 우리가 그 진동기계, 전신을 진동하는 거는 신경세포의 재생에 매우 좋습니다. 또한 그것들 자체가 테스토스테론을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저같이 노가다를 뛰는 사람은 삶 자체가 그 진동기가 있으니까 이두박근, 삼두박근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노가다 안 뛰시는 분들은 계속 앉아서 뭐 공부만 하시거나 일어서 보시면, 옛날 말하면 선비 있잖아요. 선비들은 이두박근, 삼두박근이 전혀 없죠. 머슴같이 살아야지 이두박근, 삼두박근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진동기계는 신경을 재생시켜주고 테스토스테론을 만들어주니까 헬스클럽에 가서 따로 진동기계를 몸을 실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는 이게 테스토스테론은 스트레스랑 아주 적이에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테스토스테론이 떨어져요. 스트레스가 쌓이면 부신이 막 일을 하면 테스토스테론이 쭉쭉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욕구가 없고 어떤 올라가는 느낌도 없고 정상에 오르는 느낌도 없으면 당연히 분비물이 질건조증이 더 심해지죠. 그래서 승마를 해라. 예를 들어서 승마 자체는 상류사의 스포츠예요. 근데 그게 말 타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기계로 나온 승마기 같은 것을 많이 타셔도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승마를 하시면 전신 운동이 되고요. 그게 없으시면 집에서 그 승마기 있잖아요. 그런 걸 갖고 승마를 해보세요. 그러면 테스토스테론이 증가되면서 질건조증이 감소됩니다. 그리고 겨울에는 눈썰매를 좀 타보세요. 스키를 타는 것도 좋죠. 스키 탈 때 점프하잖아요. 그러면서 전신의 어떤 진동 느낌 같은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스노우 보드 타도 마찬가지예요. 샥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런데 이런 스키나 보드는 좀 돈이 들어가는데, 아니면 내가 강원도 산골에 살아요. 그럼 이렇게 비닐로 포대에다 집을 넣고 계곡에서 썰매를 타보세요. 그리고 아니면 스키나 승마 보드가 안 되시는 분들은 아이들 데리고 겨울에 눈썰매장을 가보세요. 그리고 이제 겨울에가 아니고 여름에는 그거를 물썰매로 해버리잖아요. 그렇게 하시면 테스토스테론이 증가됨으로써 질건조증의 개선 효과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이런 운동들, 승마 스포츠를 해라, 멋진 스포츠를 관람해라, 스트레스를 줄이시어라, 진동기계에 몸을 맡기시어라, 이런 것들은 질건조증에 아주 뛰어난 효과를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질건조증의 테스토스테론과 관련 여부, 테스토스테론이 질건조증을 개선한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들은 질건조증에 있어서 테스토스테론을 이용한 질건조증의 자연치유, 혼자 할 수 있는 거예요. 뭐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근데 사실은 여성들은 별로 응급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요. 같이 있는 상대방 입장에서는 상당히 응급이죠. 매일매일 밥으로 말하면 그냥 찜이 들은 밥이 아니라 거의 생쌀 같은 밥을 차려놓는 사랑하는 아내는 전혀 생쌀을 신경 쓰지 않아요. 그런데 남성 입장에서는 이 생쌀밥을 생각만 해도 무서워요. 바늘에 찔릴까 봐요. 그리고 또 그 여성이 그 밥을 해놓고 좀 아프다고 난리를 치잖아요. 어떤 여성은 소리를 막 지르고요. 거부하시는 여성도 있고요. 어떤 여성은 그냥 징징징징징징징, 아픈데 어떡하라고, 아픈데 어떡하라고. 어떤 여성은 더 기가 등등해서 내가 아픈데 왜 그러는 거야? 어? 이런 식이죠. 그래서 그 가시에 찔리고 기가 죽는 남성들의 입장을 좀 생각해 주시고요. 우리가 사랑을 할 때 나오는 호르몬이 옥시토신도 나오고 도파민도 나오는 거 아시죠? 그런 옥시토신, 도파민은 다 항노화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랑 그 자체가 항노화 그 자체예요. 그래서 빨리빨리 치료 받으세요. 내추럴한 antioxidant. 사람들은 불로초를 원하는데 이건 몸에서 자연스럽게 만들어낼 수 있는 불로초라는 것이죠.
진시황도 불로초를 찾았고 역사적으로 누구나 다 불로초를 찾습니다. 지금도 불로초를 찾고 있는데 가장 쉬운 방법이잖아요. 질건조증의 자연치유 4탄입니다. 빨리빨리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피서 준비를 위해서입니다. 감사합니다.